Okay, Redwood Story. Pack. the Let's see if these guns are everything Black Mask says they are. You you calling Black Mask a liar? Quit busting my chops. Just show me what we got. 어, 25분 됐네요. 아, 이씨, 나 화면 안 보고 딴거 보니라고. 와우, 와우, 죽는 거야? 설마, 너도, 거기에, 공기, 그건가? 아니에요, 엉뚱한데 쏘는 게 아니고, 아, 제가 지금 딴거 보느라고 일일이 쓰고 싶다고, 아무튼 쓸수 있는 게 아닌가 봐. 오야, 그래도 반격은 해야지! 기절은 하는데 총을 쏘면 기절은 하는데 블랙 마스크 너희 또 누구세요? 아예 제가 딴 짓을 좀 많이 했다니? <laughs> 아야. 블랙 마스크가 누구야? 레드 후드가 뭐야? 이름 포만나게 야, 쌍구총 쏜다고 반격을 안 하면 어떡해? 굳이 왜 이러고 노는거야 아저씨? 아이고 쌍권타월 쏘면 되게 웃긴다 반격을 되게 안하네 어디다 쏘는거니 마스크 한 방에 잡았어요? 아 부하구나. 신문을 읽어. 블링블링한 목걸이들 차고 치고 있네요. 대체 아유 그거 진짜 실대총이에요? <laughs> 그거 <그러면> 다 쏴버려! <웃음> 총으로. <웃음> 조직원을 처치해서 블랙마스크에 굴욕감을 주래. 씨. 넌 나에게 모욕감을 뭐 줬어냐? 방탄 조직원은 전술 모드에서 보라색으로 표시된다고? 그럼 방탄 조직원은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가르쳐 줘. 그냥 날 죽여라. 다시 하자. 너무 약한데, 이분 배트맨, 그러, 그러니까 앞에 배트맨 모양이 있다. 빨간색으로. 옛 누구야, 레드우드는? 근거리 테이크다운을 사용하래 저걸 못 읽어 갖고 할까? 너무 빨리 너무 빨리 사라지잖아 딱히 위로 올라갈 만한 데가 없는데 저격을 먼저 잡아야 될 텐데 아씨. 내리자마자 내리자마자 뒤를 돌 줄이야 에이 잽싼데 여기는 올라가는 데가 없나? 보고 있는 시야 쪽을 보여주는 건가? 그치? 2시. 깝깝하네 1번은 쌍권총 2번은 뭐야 집킥? 3번은 성강탄? 음, 아, 그래 우와, 이 정도면 머리 목 눌렀는데 잠깐 쉬고 있으라고 기절이라고 거짓말. 목을 그렇게 삐뚤었는데, 그렇게 목, 목을 한방 어두둑했는데 안 죽이는데, 총도 아무리 내가 봤을 때는... 또 그거겠네. 공포탄 같은 거, 고무총 같은 거, 그러지 않고서야 그치? 죽은 게 아니고 그냥 기절하는 것 같아. 그 배트맨이 공포탄 쓴 것처럼. 생일 선물? 기절이잖아. 내가 보기엔 딱 그네. 가빠의 배트맨. 앞좀 보자 하긴 뭐 등에도 있네요 아 그래서 방탄 그걸로는 총으로 쓸수 없는 거구나 근데 나는 여기 있는데 왜 쏘는 건 저쪽에서 쏘냐 신기하게 근데 기절이라고 나오잖아 이 정도면 식물인간 상태 아닌가요 <laughs> 배트맨도 다 기절이라고 나와 되게 재밌는 게 나는 여기서 썼는데, 총은 어디서 저쪽에서 날아가네요. 신기하다. Do, 제 방탄이구나. 그렇잖아. 배트맨도 저렇게 해가지고 기절이야. 상태 기절. 그래서 하나도 안 죽이는 거야. 말이 돼? 응? 말이야. 뭐야? 기절해서 평온한 상태라잖아. 아니, 배트맨이 그렇다는데, 왜 따지나? 나한테 봐봐, 기절이라고 써있잖아. 상태 기절. 배트맨도 저래. 그래서 안 죽이는 거야. 말이 돼? <laughs> 그렇다고 안 죽어, 그게? 난 머리를 우두둑 돌리길래, 아 채팅창에 가려서 안 보여. 근데 얘는 움직일 때 소리 많이 난다. 발 소리 꽤 나는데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넷, 다섯, 여섯, 근접이 둘, 야, 이거 총으로 쏴도 되는 거였어저 방탄 입은 애들 빼고 아래층이라 안 보이네. 와저 위에서 떨어지는데 조용하다. 너무 웃긴 거 아니야? 말이 돼? 신기한 재주를 갖고 있어. 총은 이쪽에서 쏘는데, 저쪽에서 날아가. 말이 돼? 오호. 대박인데? 나도 신기하긴 하다. 야, 장난 아니네.

근데 저 정도 거리에서 쓰는 공포탄도 데미지가 굉장히 커서 사망한다고 들은 것 같은데, 아유, 그니까 저 정도면... 만 해도 <laughs> 너무 거침없이 쏘시는 거 아닙니까? 이분, 어, 돈세고 있는 거야? 권총은 왜 뽐나게 들고 다니는 거야 도대체? 들어가, 일어나 있는 놈들이 없어서 콤보가 안 들어가네. 끝났어? 오, 오, 이야, 흰옷 입으셨어요. 얼굴 좀 보자. 하시는데요? 총알 회피가 알 지금 쟤 하나 남을 때까지 콤보가 쟤한테는 안 들어가나? 서로 맞아도 딱히 피가 안 빠지네요. 나는 피 너무 많이 빠지는 거 아니니? 오 드디어 싸움에. 와, 총알도 피해, 이분. 와, 총알 회피하고 쌍권충 때리기. 이게 제한테 딜 넣는 유일한 것 중에 하나인데. 총알 피하고 쌍권충 때리기. 이게, 이게 제한테. 딜넣는 유일한 방법이네요. 많이 단단하시네. <목소리> 돌진하는 애한테 잡았어? 쪼렇게 저렇게 하면 초, 총알을 피할수있죠 와우 와우 하 지저분해지게 멋지게 입으셨는데 비행기 가를 고담을 떠나가다고가를피 죽인 거야? <laughs> 그 정도 떨어지면 문제 생기는데요, 레드우드님 누구세요? 근데 와우, 블랙마스크를 심판하라는데 심판하는 게 맞는 거야 이거? <laughs>